메일을 확인해 보니까 불합격됐다는 그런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제가 대학교 때 했던 전공이라든지 제가 제 커리어를 이어갔던 제 전문 분야하고는 깊은 관련이 없는 과였기 때문에 사실 좋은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기는 했었는데 결국은 아쉽게도 이제 불합격을 했습니다. 이제 두 학교 남았는데 기대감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jcobwhy입니다. 오늘은 2월 19일이고요. 수요일이에요. 어제 또 학교 한 군데가 발표가 났어요. 역시 이번에도 불합격 성적이 나왔습니다. 애플워치를 통해 가지고 이제 메일을 새로 고침해서 딱 봤는데 첫 줄에 딱 I'm sorry 딱 뜨는 거예요. Thank you로 시작을 하거나 아니면 I'm sorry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대부분 떨어졌다는 소식이 적혀 있는 메일이죠. 나머지 한 학교만 남겨놓고 있는데 해당 학교 같은 경우는 가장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학과이긴 하지만 해당 학교는 또 준주립학교이기 때문에 조금 불리한 위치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어쨌든 좋은 결과가 나기를 바라고 있어요. 오늘 2월 27일이고요. 다음 달이면 벌써 3월 달인데요. 보통은 2월 말이 되면 대부분의 대학원들, 대학교 박사과정의 합격, 불합격 여부가 발표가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지금 기다리고 있는 학교에 같은 경우는 중위권에 해당하는 대학인데다가 주립학교이기 때문에 합격자 발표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조금 늦은 편이에요. 언제 발표를 할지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학교에서 갑자기 메일이 날아왔어요. 너무너무 긴장을 해서 합격자 발표가 나오는 줄 알고 진짜 기도하는 마음으로 메일을 열었었는데 합격자 발표 메일은 아니었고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학교 합격자 발표를 아직 발표를 하지 못하고 있다. 선발하는 과정에 계속 진행이 되고 있다. 이런 메일이 왔어요. 더 합격자 발표를 기다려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메일에서 설명하는 가장 큰 이유는 여러 가지 행정적인 행정명령이라든지 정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변화된 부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제 그 부분들이 학교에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합격자를 선발하는 데 있어서 그런 정책들이 영향을 미쳤고 주정부라든지 연방정부로부터 많은 지원을 받는 대학교들 같은 경우는 학생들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영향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마지막 학과의 합격자 발표를 기다리고 있는데 조금 더 기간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메일이 날아왔어요. 간접적으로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 것이 사실이고요. 이번에 제 아내가 다니고 있는 학과에 지원을 했는데 평상시라면 한 25명 정도 선발을 했었는데 이번에 9명 선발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만약에 내년에 유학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미국 행정부 내에서 정책 변화라든지 교육당국의 정책 변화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서 학교 지원 전략을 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제이콥바입니다. 보통 미국의 대학원 합격자 발표는 2월에서 3월 사이에 나는데요. Top class의 학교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2월 달에 결과를 알 수 있어요. 이번에는 보통의 합격자 발표보다 그 결과를 더 오래 기다려야 했는데요. 오늘이 4월 1일이니까 한 달은 더 기다렸답니다. 제가 이번에 지원했던 학교는 총 2개 학교에 3개 학과에 지원을 했어요. 한 학교는 2개의 학과에 지원을 했고 다른 한 학교에는 한 학과에 지원을 해서 총 3개의 과정에 지원을 했는데요. 2개 학과는 결과가 굉장히 빨리 났어요. 같은 학교의 다른 과정 2개 학과였는데 정상적인 발표 시기인 2월 초, 2월 중순에 모두 발표가 났어요. 그런데 다른 한 학교 같은 경우는 저희 지역에 있는 주립대학교였거든요. 2월 말에 발표를 예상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2월 말에 갑자기 학과에서 메일이 온 거예요. 지금 현재 박사과정 선발을 잠시 중단하게 되었다. 각종 기사를 통해서 이런저런 소식을 좀 알게 되었어요. 미국 정권 교체 이후에 여러 가지 정책 변화로 인해서 대학교에 지원금 문제가 생기는 학교가 여러 군데가 생겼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학교였다는 사실이었죠. 아니나 다를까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대학원에 합격했다는 소식이 점차 줄어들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는 어제 저희 학과에서 저에게 불합격했다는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시간이 한 달이 넘게 지체가 되다 보니까 점점 인내심도 줄어들고 어느 정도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 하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시작을 했는데요. 막상 결과를 받아드니까 속상함이 막 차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지원한 3개 학과에 모두 불합격을 했습니다. 보통 유학 준비를 하게 되면 대학원 같은 경우는 정말 십수개의 학교를 쓰는 게 일반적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지역에 있는 2개 학교에 3개 학과만 지원을 했고, 또 여러 가지 정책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불운했던 게 또 사실이기도 한데요. 한편으론 제가 준비한 과정들이나 부분들이 좀 부족함이 있었을 수도 있었겠죠. 일단 마음을 좀 추스리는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 그 뒤에 계획을 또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최초 계획으로는 2년까지는 좀 준비를 해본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찰나여서 다시 한번 도전해 볼 가능성이 가장 높을 것 같습니다. 한 번의 실패가 좌절로 이어지지 않도록 용기를 내볼 생각이에요. 저와 같이 지원했다가 낙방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용기 잃지 마시고 기운내서 다시 시작해보자고요. 중년의 나이 아직 도전할 게 얼마나 많은데요. 일단 저의 스핀오프 콘텐츠 박사과정 가는 길은 여기까지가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도전을 시작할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다른 콘텐츠로 또 만나뵐게요. 안녕!